쓰레쉬 앞무빙 가자. 나 믿어. 뭐야? 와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된다니까? 진짜로? 털아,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요새 뜨고 있는 원딜 드레이븐이에요. 드레이븐이 요새 핫하잖아요. 근데 칼날비를 접목시켜서 세 방 안에 상대를 쳐 죽이는 세방컷 드레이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론상 가능하긴 해. 칼날비가 2초 내로 공속이 증가하는 거거든? 칼을 두 개 돌리고 있다는 가정하에 평평 Q평하면은 칼 세 방 다 때려박아. 2초 내래. 여기서 죽고 가면서 돌리면서 가면 칼 두 개로 스타트가 가능하죠? 여기서 돌려. 어? 뜨자. 미쳤나. 와, 개 아까워. 너무너무 아쉽다. 제발. 아, 까비 까비. 와. 근데 방금 물론 지긴 했는데 싸우면서 칼날비 발동됐잖아요. 나쁘지 않은데? 가지고 우리 한번 싸우자. 나이스. 오, 나 진짜 좋은 것 같은데? 드레이븐으로 칼날비 3방 때리니까 데미지 어마어마해요. 와우. 야, 이거 괜찮다. 이거 괜찮아. 근데 사실상 드레이븐이 이렇게 컸잖아요? 게임 터졌어요. 3kill이거든? BF랑 이거면은 칼 맞으면 미쳐. 이거 칼날비 세대만 맞아도 반피 넘게 달걸? 일단 이거 최고의 효율을 발휘하려면 칼을 두 개 돌리고 있어야 돼. 원래 모든 드레이븐이 그렇지만 칼날비는 더욱. Q까지 쿨이 돌았잖아요. 이때 최고의 딜을 박아넣을 수 있습니다. 쓰레쉬 앞무빙 가자. 나 믿어. 뭐야? 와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된다니까? 진짜로? 말한 것처럼 칼 세대 다 맞췄지?
Nope.
힐 안 들어갔어? 아, 미안해, 미안해. 힐 안 들어간 거 실수다, 실수. 야, 근데 이거 진짜 좋다. 약 파는 게 아니고 괜찮은 거 같지 않아? 데미지 엄청 세. 쓰레쉬님 이거 어떤 식으로 싸워도 이기거든요? 9분 피바락이라 질 수가 없어요. 하나, 둘, 셋, 짜! <laughs> 다이브 할까? 하나, 둘, 아, 잠깐만, 칼날비가. 어?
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야, 이거 티모 이미 아트한테 찍힌 티모거든? 너 일로 와봐. 와! 오, 약간 근데 약간 겉멋이었지 솔직히. <laughs> 아니, 멋있긴 했어. 자, 스왑해서 top 철거. 일단 쭉쭉 밉시다. 이거 막으로 안 오면은 계속 밀 거거든요? 어차피 피바락이 있어서 전 유지력이 좋단 말이야. 야야야. 네이스? 네이스! 야, 미쳤다. 초반에 칼날비가 좀 센 눈이잖아. 드레이븐이 초반에 잘 크면은 이거 패시브 계속 터져가지고 못 막거든. 패시브로 770골드 벌었어. 결론적으로 14분 30초 만에 2.5코어. 봐. 하나, 둘, 한 발 더. 가볍죠? 템 이렇게 나왔잖아요? 다 세방컷이 다. 웬만한 물몸들 다 세방컷. 아, 서렌이다. 굉장히 빨리 끝나긴 했어. 근데 빨리 안 끝날 수가 없지. 드레이븐으로 15분 전에 거의 10kill 해버렸는데 거의 무조건 서렌 나죠. 해보십시오. 좋습니다. 근데 랭겜에선 바로 하진마. 그게 다 그러면 진짜 욕 개먹습니다. 일반에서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 진짜. 자, 16분 만에 9kill 3어시로 S- 등급 받았고 딜은 만. 좀 깔끔하네요. 빨리 끝났어 좀.